주부 또 아내라는 이름 옆에 VJ라고 이제 하나 더 들어가는 거잖아요.
보이는 모든 것을 영상 언어로 전달해 형상화하는 사람, 바로 미래의 꿈과 희망을 담아내는 카메라맨들이다. 한 단계 성숙된 질과 미를 추구해 한 차원 높은 영상 문화를 만들기 위해 어떤 상황에서도 사실적이고 생생한 모습을 전달하고자 온갖 극한 상황을 이겨내며 오직 촬영에만 매달리는 카메라맨들. 21세기에 보다 나은 미래를 보여줄 영상인들. 문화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영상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그들의 땀방울이 있기에 새로운 천년, 새로운 영상시대의 영상문화는 더욱 빛날 것이다.